시사와 정법을 바탕으로 하는 혜원컨설팅 연구소에서 들려드리는 인문학. 어, 오늘은 예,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대로 주역 오십세 번째 괘가 되겠는데요. 오십세 번째 괘를 보니까 요거는 외괘가 보니까 이 풍이네요. 오손풍. 그래서 풍이 왔고, 요거는 칠간산 해가지고 산인데, 이 개의 형상을 보니까 요거는 산이잖아요. 그죠? 산이고 요거는 바람인데, 에, 또는 바람을 다른 말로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나무라고 하, 하, 하기도 하거든요. 나무다. 그러니까 이 산에 나무가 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뭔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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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라고 있는 모습을 형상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저는 이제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아, 자연에서, 자연에서 어떤 자연의 이치를 보고 그것을 인간 사이에 에, 접목시켜 보는 것도 한번 좋지 않을까. 에, 제가 이 주역 끝나고 나중에 불교 사십이 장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노자의 도덕경, 도가사상을 제가 좀 설명을 해볼 생각을 갖고 있는데, 도가사상은 그렇습니다. 에, 자연의 이치를 일상 사회생활에 어떻게 이제 잘 접목시켜 볼 건가. 그런데 요걸 이제 접목시켜 보면 이 산에서 나무가 어느 정도 다 자라잖아요. 그죠? 우리가 눈에는 안 띄지만은 뭔가 모르게 자라고 나중에 몇백 년이 지나면 큰, 어, 고목이 되고 큰 나무가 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인간 사회도 각자 주어진 역할에 있어서도 아주 이와 같이 언젠가는 큰 우리가 이 강물을 보면 언젠가는 이제 바다에 도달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꾸준히 꾸준히 점점 이 연-, 노력을 하고 그러면 큰 물이 바다에 도달하듯이 우리 인간들도 커다란 목적을 달성할 수 있지 않겠냐. 예, 그런 차원에서 이제 아마 여기 풍산 여기 나오는 점괘로, 어, 받았지, 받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인데, 지난번에는 이제 이런 얘기했잖아요. 음, 중산 간괘를 받았잖아요. 중산 간괘는 이제 멈춤이잖아요. 세상에 멈춘다 보면, 에, 무조건 멈출 수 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점점 점점 움직이는 강, 요거 풍산 간괘가 나왔다라고 이제 보면 되고, 이거는 이제 공자가 그런 이제 서계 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해놓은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요 괘를 형상을 보고 아까 말한 대로 풍산 점괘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 요 괘 이름, 괘 이름도 여기 이제 풍산 점괘인데 이제 괘사 부분을 설명해야 되면 이걸 보고 문왕은 뭐라고 설명했냐면 점이라는 것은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점은 나아가는 것이다. 그러면 나아가는 입장에서 이 인간 사회에서 나아간다 보면 음, 새로운 출발을 한다는 다 보면 뭐가 있을까요? 사, 새로운 삶을 태어나는 것도 있고, 남자가 장가를 가는 것도 있고, 또 여자가 시집을 가는 그런 형태도 있잖아요. 있지 않을까요? 뭐 새로운 걸 시작한다. 점점 점점 단계를 밟아서 뭔가 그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입장을 봐서 수의 문항은 개사의 점은 여자가 혼인하면 혼인한 것과 같다라고 얘기했네요. 요 기자는 역인데, 에, 여기 요거는 이제 결혼할 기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결혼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어떻게 길하다고 하네요. 어, 길한데 언제까지? 끝까지 원형 이정할 때 이정 끝까지 길하다. 요걸 보고 이제 어, 쉽게 말하면 자연의 순리대로 맞게 살아라는 뜻이겠죠. 그렇죠? 자연의 순리대로 맞게 살아가는 가는 것이 여자를 빗대어서 여자가 결혼을 하듯이 이 세상에 다 때가 있지 않느냐, 음, 그런 뜻을 설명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어, 요즘 세상 보면 다들 결혼을 안 하는 그런 풍조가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전에는 음, 여자들이 뭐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까 막막하니까 뭔가 모르게 에, 다른 집에 가서 뭐 숟가락이라도 뭐 하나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차원에서 했는데, 요즘은 다들 능력이 있으니까 결혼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어, 주에게서는 세상 이치대로 에, 때에 맞춰서 다 하라 하네요. 우리가 에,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무가 시나브로 자라서 어, 우리가 어제 오늘 다른 건 모르지만 언젠가는 자라서 큰, 큰 나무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처럼 이 여자들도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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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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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다가 이제 탈바꿈하는 거죠. 이제 결혼을 통해서. 그런 뜻으로 이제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효사 부분을 살펴보고 끝에 이제 이 같이 점을 친다면 이 풍이잖아요. 풍은 오선풍이 오고, 그 다음은 칠을 해가지고 오칠이 나왔을 때 어떤 형상이 나오는지는 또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세 번째 효 풍산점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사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엄이 왔네요. 그래서 초육이라고 홍점우간, 홍은 큰 기러기 홍자입니다. 간은 물가간이고 기러기가 이제 날기 위해서 물가에 앉았네요. 소자려, 작은 물고기는 위태롭네요. 그렇죠. 작은, 작은 기러기가 과연 날 수 있을지 위태롭잖아요. 그러나 유언, 말이 있다. 어떻게 말이 있나고요? 이제 자기도 날고 싶다고 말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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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되겠죠. 그렇죠. 기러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허물이 없다. 왜 허물이 없다고 얘기를 했냐면, 기러기는 이제 질서 정연이 나아가잖아요. 어느 하나 뒤 처지더라도 이제 앞서가는 기러기들이 자꾸 보호를 해자면 날아가니까 그렇게 허물이 없다 봅니다. 그 다음 유기는 보니까 요 유기는 이제 어디에 앉았냐 보니까 간, 우반, 반석 위에 앉았네요. 반석에 점점 나갔네. 근데 음식을 먹고 간간, 깃불간, 절길간자입니다. 그 음식을 먹고 절기, 절기다 보니까 길하다. 요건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두 번째 보 입장에서는 자기 계를 속하는 요 부분을 계산을 보면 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음식이 왔다. 바로 그런 뜻으로 보면 되고. 또 구삼은, 음, 구삼은 이 홍점우륙, 육지로 나아갔네요. 근데 부정불복, 남편이 갔는데 돌아오지 않고 부잉부육, 부, 마누라가 잉태를 했는데 가, 키우지를 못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허물, 허물이 없고 흉하고 이어구 도적을 맞는, 에, 도적을 제어하면, 즉 방어를 하면 이롭다 하네요. 왜 주공이 요 구삼효를 보고 이렇게 해석했냐면 이런 형태네요. 구삼 옆에 요 구삼은 작은 요거 이, 여기 상군대, 상군대. 근데 요거도 양이고 요거도 양이니까 잘 안 맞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옆집에 규편이에요. 그래서 옆집에 육사한테 가서 부정한 짓을 행하네요. 부정한 짓을 행하니까 외도를 하니까 돌아오지를 못하고, 외도를 해서 요 엄미 잉태를 했네요. 부정한 짓을 했기 때문에 자기 짝이 안 돼도 불구하고 애를 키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 말은 또 뭐냐, 도적을 막으면 이롭다는 뜻은, 우리가 도적이란 말은 이 남이 나한테 해롭게 하는 것도 도적이지만 내가 남을 해롭게 하는 것도 상대 입장이 도적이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요, 이와 같이 요 구삼이 그렇게 남을 해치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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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으면 바로 이롭다. 다 만사 점점 때를 기다리면 되는데 그렇게 이웃을 염탐하다 보니까 이웃을 염탐하지 않도록 하는 게 바로 이롭다고 하네요. 그 다음 어, 육사를 보니까 홍점우목 나무 위에 앉았네요. 근데 혹 그 나무에 가지를 얻게 되면 아무리 없다 라고 하네요. 이렇게 이제 여기 음, 여기 음자리에 음이 왔고 자리가 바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리가 바르다 보니까 다행히 큰 가지를 앉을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기러기는 이 발에 이 발가락이 이렇게 다 붙어 있잖아요. 물에 앉기 위해서. 바로 그런 그러기 때문에 함부로 작은 가지는 앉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바로 큰 가지를 마침 큰 가지 앉게 되면 허물이 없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 이제 아, 홍점우육 구렁에 날아갔네요. 그런데 여자가 삼, 삼 세, 삼 년 동안이라도 잉태를 뭐냐, 부링. 그래도 마침내 막으면 이게서 길하다. 이 효는 이렇게 보고 해석한 것 같아요. 여기가 구호잖아요. 구호 짝은 요 육인데 짝을 맞는데 육이 만나러 가려니까 방해꾼이 많네요. 여기, 여기 구호가 옆집에 다시 또 탐을 내고 여기 구삼은 육이가 올라가는 거를 못나게 막고 있네요. 그렇죠? 바로 그런 것 때문에 요, 요, 요 두 효가 삼과 사 효를 어찌됐든 간에 방해를 잘 막다 보면 언젠가는 또 망하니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는 그런 행, 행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걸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주공은. 예, 그 다음 이제, 예, 홍점우규. 글자는 똑같은데, 예, 육지는 보다는 이제 하늘규, 하늘규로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기러기가 하늘로 날아갔네요. 그 날개짓이 가히 어, 질서정연하게 의입니다. 질서정연하게 날아가는 모습인데 길하다라고 하네요. 뜻은 요거는 이제 드디어 하늘로 올라가는 그런 형상이다. 점점 기러기가 물, 날아가기 위해서 물가에 앉고 옆에 반석 위에 앉다가 다시 육지에 오르고 좀 더 날기 위해서 나무 위에 오르고 그 다음 이제 엉덩이로, 엉덩이로, 언덕 위로 오르고 마침내 하늘로 날아간다, 날아간대요. 점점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을 형상을 효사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이걸 이제 현대적으로 어떻게 응용할 건가를 보고 처음에 이제 대충 말씀드렸는데, 산에서 어, 나무가 이렇게 자른 거 보면 점점점 뭔가 모르게 형상화되는 걸, 그거를 이 인간 사회에서도 보면 이해를, 이걸 이용을 하고 이해를 하고 어떤 단계를 밟아 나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반드시 공자는 이걸 갖고 뭘, 뭐, 뭐라고 풍, 풍, 예, 얘기를 했냐면, 이 형상을 보고 선풍이라 얘기했네요. 선풍, 선풍이라. 풍속을 선하게 해야 된다. 음, 왜 이렇게 서로 연결될까요? 음, 대자연의 이치는 뭔가 모르게 점점 점점 변하게 그 단계에 맞게끔 다 행동을 한다는 그런 뜻이 아닐까요? 음, 그래서 저도 요즘 이제 살펴보면 이 각자 사회에서 제각기 위치에 있어서 나름대로 역할을 잘 해야 되는데, 예, 역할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최근에 뭐 대통령이 또 탄핵을 당하고 했는데, 에, 뭐 아직까지 탄핵 심판은 완전히 되지는 않지만 국회에서 탄핵 소추가 됐는데, 음, 왜 그렇게 이 정치가들이 자기만의 밥그릇을 막 갖고 싸움 뭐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밥그릇, 자기 밥그릇을 에, 막 챙기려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아까 아, 효사 보면 살펴봤다시피 기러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 유심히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맨 앞에 선두에 서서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싹 정연해서 항렬, 우리가 이제 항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항렬. 항렬을 우리가 뭐 숫자 항렬, 무슨 게 다 계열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길을 다 맞춰서, 그렇죠? 질서정연에 싹 날아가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와 같이 질서 있게 뭔가 모르게 삐, 삐깍 되는 거죠. 뭐냐. 이게 기러기 형상을 보면 여기 힘들면 다시 또 뒤로 오고 다시 또 이렇게 순서대로 쭉 나오고 뭔가 뭐 질서 정연하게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러기가 멀리 함께 갈 수 있었던 것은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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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돕기 때문에 그런 형상이 있거든요. 음. 음, 기러기가 맨 처음에 날개에서 물가에서 좀 이제 반석 위에 육지로 올라와서 나무가지에 다시 또 언덕 위로 드디어 이제 하늘에 이렇게 다 단계가 있듯이 이 국가 공무원 오 년 있으면 다시 뽑잖아요. 그렇죠? 그 오 년 동안 기다렸다가 내가 열심히 이, 뭐 이 상대가 정치가 나쁘면 영원히 현재 왕처럼 죽을 때 가는 건 아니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다음에 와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정치를 한다고 하면 나라도 좀 이 세상도 조용하고 나라도 평온하지 않을까요? 이, 음, 요즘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직도 그런 근성, 사천, 뭐, 사촌 온산은 배 아프다는 그런 현상, 남이 잘 되면 어떻게 하면 이제 끄집어 내리려고 하는 그런 현상, 이, 남이 잘 되면, 남이, 남이 잘 되면 뭔가 모르게 내한테 콩고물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서로가 여야가 합의를 봐서 그렇게 나라가 정치가 잘 되도록 하면 되는데, 이와 같이 갈매기가 행상한, 서로서로 돕고 의연하게 행상하는 이런 모습이 진정한 이 민주주의고 정당한 나라이지 않겠냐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예, 최근에 예, 제가 군, 뭐 제가 군자거나 공인이거나 간에 예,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는 보면 좀 답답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꼭 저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예, 좀 아쉽기도 좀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선거로 뽑힌 공무원은 선거로 심판을 해야지 법의 잣대로 자꾸 그렇게 하면 좀 뭔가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 시대 때 보수들이 얼마나 많이 데모를 했잖아요. 다시 또 어, 정권이 뒤바뀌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저렇게 또 데모가 더 심하고, 우리는 언제까지 데모에 시달리는 그런 백성이 되어야 되는지 참 모를 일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우리는 기러기의 형상을 보고 나무들이 산에서 자라나는 그런 모습 보고 질서연하게 행동한다면 언젠가는 큰 기러기가 하늘을 나듯이 그렇게 된다는 걸 믿고, 제자리에서 기러기가 요 위치마다 제 역할이 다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이제 점을 쳤을 때, 에, 오, 오, 맨 처음에 오를 뽑고 칠을 뽑았을 때 어떤 점이냐면, 계약을 하러 간다 그러면 덥석 계약을 하지 말고요. 뭔가 모르게 함정이 있을 수 있다. 계약 조항을 하나하나 다시 한번 더 살펴보고 예, 하면 좋고, 또 남녀간에 데이트를 많이 한다, 아, 선을 본다 하면 예, 즉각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요. 한번 세 번 정도, 우리가 기러기는 여섯 단계에 거쳐서 여섯 단계 거쳐서 나, 날아갔잖아요. 우리가 이 아까 여섯 단계인데 우리가 결혼도 과거에 육혼례가 있었대요. 이 여섯 가지 단계가 있었대요. 뭐 맨 처음에 에, 뭐 중매쟁이를 시켜서 그쪽에 보내보고, 그쪽에 또 인품을 살펴보고, 그 다음 사주를 보내주고 납폐를 보내주고, 신랑이 또 신부에 가서 혼례 치르고 다시 데려오는 단계가 여섯 가지 다 있듯이 이 단계별로가 다 뭔가 모르게 있으니까 성급하게 남녀간에 하혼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하여튼 요 개는 요 형상을 뽑으면 뭔가 좀 뭔가 모르게 신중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중히 뭔가 모르게 행동을 조심해라. 오늘 이렇게 오늘 운, 운을 뽑기, 운수를 뽑아보니 이는 오칠이 나왔더라 라고 하면 이 좀 이 새로운 일을 벌리는 게 아니, 아니고 과거에 했던 일 중에 미진한 부분이 있는지 그런 게 아마 나타날 겁니다. 아, 나타나면 그런 것들을 잘 한번 챙겨보고, 그리고 내 주변에 또 인물은 뭔가 또 어려움이 없는지, 정치가라면 백성의 소리도 한번 들어봐야 되고, 에, 일반 사회라면 나의 친구 목소리나 아니면 가정의 식구들 목소리도 다시 한번 더 들어보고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런 길을 뽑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십사 번째 여기 풍산 점괘는 요 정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